고 노회찬 의원의 일주기를 맞아 전국에서 추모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를 추모 기간으로 정해 다양한 추모 행사를 엽니다. 창원에 내려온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내년 총선에 대한 언급도 했습니다. 각 당들의 복잡한 셈법이 나오는 창원 성산 지역의 총선을 전망해봤습니다. 창원 스타필드 공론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이번엔 시민참여단 비율을 놓고 또다시 갈등의 중심에 섰습니다. 진주의 한 아파트에 불을 지르고 흉기를 휘둘러 이십여 명의 사상자를 낸 안인득이 국민참여재판을 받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이십삼 일 고 노회찬 의원의 일주기입니다. 일 년 전 그의 갑작스런 죽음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과 슬픔에 빠졌었는데요. 곳곳에서 고 노 의원을 애도하는 추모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김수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거가 끝나면은 정치인들에게도 실망하고 그러다 비판도 많이 하는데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이죠. 정치인이 국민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야 된다. 그래서 그걸 가장 우선시했습니다.
촌철살인 비유의 대가. 고 노회찬 의원은 진보정당 특유의 딱딱한 이미지보다 부드럽고 시원한 언변을 구사하며 정치의 가려운 곳을 긁어줬습니다. 진보정치 외길을 걸으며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대변한 그에게 국민과 한 약속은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 의원을 기억하는 이유입니다.
어딜 가서 예방접종을 맞아도 다 저 정부에서 해주는 걸로 이렇게 바꾸는 법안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그게 된 뒤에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죠.
예.
진보의 별이 된 고 노회찬 의원의 일주기를 맞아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이일부터 마련된 추모 분향소에는 일찌감치 많은 사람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어, 창원 성산구 시민들뿐만 아니라 의창구, 또 마산, 진해, 또 거제도에서까지 조문객이 오셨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출근길에 오셔서 조문을 하고 가시는 분도 계셨고, 또 모금함에 또 모금도 하시고 달려가시는 분도 계셨고.
정의당은 오는 이십팔일까지를 고 노 의원의 추모 기간으로 정해 책을 발간하고 학술 토론회를 여는 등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추모 행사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창원을 방문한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내년 총선에서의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판세는 안개 속에 쌓여 있는데요. 어떤 변수가 있을까요? 송국회 기자입니다.
고 노회찬 전 의원 일주기를 맞아 창원을 방문한 심상정 정의당 대표. 노 의원에 이어 여영국 의원이 당선된 창원 성산 지역을 내년 총선에서도 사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창원의 우리 여영국 의원님을 반드시 재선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의 영남 진보 벨트를 복원해서 다수의 지역구 배출, 당선자를 배출해서.
하지만 심 대표의 희망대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우선 지난 사월 보궐선거 때 자유한국당 강기훈 후보가 근소한 표차로 졌던 만큼 여영국 의원의 재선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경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정권 심판론이 표심을 어떻게 움직일지 관건입니다. 특히 보수 정당 통합론 속에 더불어민주당이 후보를 낼지도 하나의 변수입니다.
그 창원 성산의 경우 그 역대 총선에서 늘 그 최대 변수는 범진보 진영의 후보 단일화였는데 그 최근 이제 심상정 대표가 내년 총선에서 후보 단일화는 없다라고 이제 단언을 했거든요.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한번 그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각 정당의 내년 총선 채비가 한창인 가운데 창원 성산 지역에 대한 관심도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국희입니다.
창원 스타필드 공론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소통위원회 파행 고비를 넘는가 싶더니 이번엔 시민참여단 비율을 놓고 또다시 갈등의 중심에 섰습니다. 장보영 기자입니다.
창원 스타필드 공론화 과정에서 사실상 입점 여부를 결정하게 될 시민참여단. 일 차 표본조사에 참여한 창원 시민 이천칠백오십 명 가운데 이백이십 명이 선정됩니다. 논란은 시민참여단의 찬성과 반대, 유보 측 참여자 비율입니다. 공론화위원회는 표본조사 결과 드러날 비율대로 시민참여단을 구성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다시 말해 조사 결과 찬성과 반대, 유보 비율이 오십 대 삼십, 이십이라면 시민참여단은 각각 백십 명, 예순여섯 명, 마흔네 명으로 꾸리겠다는 겁니다. 입점 반대 측과 일부 시의원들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특정 의견을 가진 사람이 많은 가운데 토론을 해봤자 결과가 달라질 확률이 적어 여론이 왜곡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반대의 어떤 비율이 압도적인 차이가 날 때, 그럴 경우는 이것이 공정하다 할 수 있겠느냐. 저는 그렇게 볼 때는 불공정한 어떤 그 규칙이다 이렇게 봅니다. 찬성 반대 유보 비율을 동일 비율로 가져가서 숙의나 공론화 과정을 거치는 게 더욱더 합리적이고 어떤 공정한 그 규칙이 아니냐.
하지만 공론화위는 선을 그었습니다.
계획한 방식이 시민 대표성 확보의 필수 조건이라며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위적으로 확정된 비율로 구성하는 것 자체가 왜곡된 겁니다. 성화 추출 기법을 써서 이백 명의 시민참여단을 구성하는 거기 때문에 매우 과학적인 대표성을 띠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치도 벗어나서는 안 되고 다른 편법이나 왜곡된 시민참여단을 구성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최근 가까스로 기간 연장이란 합의를 도출했던 스타필드 공론화. 시민참여단 선정 비율을 둘러싼 새로운 암초에 부딪혀 난항 위기에 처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지난해 경기도 동두천의 한 어린이집 통학 차량 안에 방치된 아동이 목숨을 잃은 사건 기억하시지요? 이 사고가 난 지도 어느덧 일 년이 지났는데요. 우리 아이들 이젠 안심하고 어린이집 통학차에 태울 수 있을까요? 사고 이후 무엇이 달라졌는지 취재했습니다. 김초롱 기자입니다.
아이들을 태운 통학 차량이 어린이집 앞에 도착합니다. 인솔교사가 아이들을 모두 내려주고 차량 문을 닫자 경고음이 울립니다. 경고음을 들은 운전기사가 차량 뒷좌석으로 가 버튼을 누릅니다. 이른바 sleeping child check, 하차 확인 장치입니다. 차량 뒷좌석까지 가 아이가 남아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한 겁니다.
어, 어머님들도 이제 좀 많이 예, 좋다는 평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기사 입장에서는 어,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그 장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부는 지난해 동두천 어린이집 사고 이후 모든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이 하차 확인 장치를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차량당 설치비 이십에서 삼십만 원을 전액 지원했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이 장치를 설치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 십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경찰이 지난달 하차 확인 장치 설치 여부를 집중 단속한 결과 대부분의 보육시설에서 장치 설치를 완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선 안전장치가 시끄럽고 귀찮다는 이유로 장치를 개조하는 것으로 알려져 관할 당국의 지속적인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정부의 이 같은 대책에도 불구하고 구멍은 있습니다. 학원 차량 얘긴데요. 학원 차량에는 승하차 장치 설치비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학원업계에서는 안전에 관해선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을 구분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노란색 학원 차량이 정문 앞에 줄지어 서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 문을 나서자마자 학원차에 몸을 싣습니다. 전국에 있는 학원 통학 차량은 사만여 대, 보육시설 통학 차량 다음으로 많은 규모입니다. 아이들이 학원차에서 내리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교사는 아이들이 내리도록 문만 열어주고선 차 안에 남은 아이가 있는지 살피지 않습니다. 승하차 안전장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통학 차량에선 아이들을 모두 하차시킨 후 차량 맨 뒷좌석에 있는 벨을 눌러 남아있는 아이가 있는지 확인하는데 대략 일 분 정도가 걸린 반면 학원 통학 차량은 아이들을 내려주고 나면 끝, 걸리는 시간은 단 십 초 정도에 불과합니다. 지난 사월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학원 통학 차량에도 승하차 안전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합니다. 하지만 일부 학원들은 안전장치 설치를 미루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우려가 제기되는데 실제로 지난달 서울 양천구에선 태권도 학원에 갇힌 일곱 살 아이가 오십 분 만에 구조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차량에도 승하차 안전장치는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모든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대당 이삼십만 원 정도의 승하차 안전장치 설치 비용을 지원했지만 민간 학원은 지원 대상에서 배제했습니다.
교육부에서 뭐 사적 영역이고 공적 영역이고 이거 따지고 있더라고요. 다 사립이 있고 공립이 있고 하는 거지 말이 안 맞는다.
교육부 관계자는 현재 시점에서 정부의 추가적인 재정 지원은 어렵다며 정부 대신 지자체가 장치 설치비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경찰의 단속이 이루어져 상당수의 민간 학원 통학 차량에도 승하차 안전장치가 설치됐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창원과 김해, 창녕, 함안 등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특보가 발령된 지역을 중심으로 이십사일까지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올라 매우 무덥겠으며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열대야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는 현상입니다. 지난 사월 진주에서 자신의 아파트에 불을 지르고 대피하는 주민들을 살해한 안인득이 국민참여재판을 받습니다. 안 씨가 지난 십육일 재판부에 국민참여재판을 받고 싶다는 의견서를 제출했고 창원지방법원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십삼일로 예정돼 있었던 안 씨의 첫 재판은 재판 형식 변경으로 연기됐습니다. 국민참여재판은 시민으로 구성된 배심원단이 있는 형사재판으로 법관이 배심원의 의견을 참고해 유무죄를 선고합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김해시에서 전국체전이 개최될 예정인 가운데 이십삼 일 오후 체육인들과 김해 시민을 대상으로 체육 전문가 초청 강연이 열렸습니다. 김해 출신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 홍상표 씨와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 성문정 수석연구원 등이 참여해 지방체육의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 내년부터 지역체육회 회장이 자치단체장이 아닌 민간인으로 전환되는 만큼 체육회의 역할과 특성에 대해 다시 한번 짚어보고 전국체전을 앞두고 김해 체육 인프라 확충에 대한 전문가의 강의도 이어졌습니다.
김해시 체육지원과와 경상남도 체육회하고 같이 협조를 해서 전국체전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또 시민들과 모든 그 체육인들이 역량을, 역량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의 마이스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포럼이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십삼 일 열린 이날 행사에는 도내 열여덟 개 지자체 관계자 등 학계와 관련 업계 전문가들이 참여해 경남 마이스와 관광산업 활성화는 지역 경쟁력의 바로미터란 주제로 앞으로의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국마이스협회 김응수 회장의 기조 강연을 비롯해 전문가 토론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여름철 특별 치안 활동과 관련해 경남지방경찰청이 이십삼 일 간부회의를 열었습니다. 진정무 경남경찰청장은 일선 경찰서장 등 팔십여 명이 모인 이날 회의에서 하절기 특별범죄 예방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최근 경남 지역이 사건 사고가 잦고 특히 피서철에 여성 범죄가 자주 일어난다며 지방청 중간관리자와 경찰서장들이 치안 대책에 적극 힘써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김해문화재단, 김해시 복지재단 등 김해시 산하기관에서 통합 공개 채용을 실시합니다. 채용 인원은 김해시 도시개발공사 열한 명, 김해문화재단 열한 명, 김해시 복지재단 네 명, 김해의생명융합재단 한 명 등 총 스물일곱 명입니다. 오는 이십구 일까지 팔 일 동안 원서를 접수받고 팔월 삼 일 엔씨에스 필기시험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후 인적성, 면접을 거쳐 팔월 이십삼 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거창 금원산 숲속 음악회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달 일 일까지 열리는 이번 음악회는 별 하나의 추억, 낭만 음악 여행이란 슬로건으로 다양한 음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음악회에는 자전거 탄 풍경과 강수빈을 비롯해 모두 열다섯 개 유명 공연팀이 참여하며 뮤지컬과 록밴드, 재즈, 트로트, 모던팝 등 여러 장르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또 행사장 주변으로는 즉석 사진 촬영 이벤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됩니다. 우리 지역 인사 동정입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이십사 일 오전 열한 시 삼계 근린공원 물놀이장 개장식에 참석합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전 열한 시 십 분 지역사회 통합 돌봄 사업 추진을 위해 엘에이치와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오전 열한 시 경남은행 사랑나눔재단과 선풍기 기탁식을 갖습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전 열한 시 양산기업 투자유치 협약을 체결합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오전 열한 시 비엔케이 경남은행과 선풍기 기탁식을 갖습니다. 한정우 창녕군수는 낮, 낮 열두 시 송진 농공단지 하이에어 코리아를 방문해 오찬을 갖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오후 두 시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년 녹색환경대상 시상식에 참석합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오전 열한 시 남상면에서 경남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정례회를 갖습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후 두 시 칠월 군민소통의 날 행사를 갖습니다. 백두현 고성군수는 고성군 문화체육센터에서 진행되는 치매 타파 찾아가는 행복힐링 공연에 참석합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고 있습니다. 일 년 중 가장 덥다는 절기 대서인 화요일, 경남 대부분 지역이 삼십삼 도를 웃돌았습니다. 내륙 지역엔 소나기도 한 차례 내렸지만 더위를 식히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일부 지역에 내려졌던 폭염특보도 더 확대됐습니다. 대부분의 경남 내륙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해가 진 후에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하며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오후에도 경남 내륙 지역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겠고요. 목요일에는 막바지 장맛비가 내리며 더위가 살짝 누그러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고요. 짙은 안개로 가시거리가 짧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온종일 구름 많고 습도만 높이는 소나기로 연일 불쾌지수가 높은데요. 한낮에는 야외에서의 무리한 계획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씨제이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